나의 계절이 왔다. 올라프 소리 질러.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럭 전문가 솔림입니다. 나의 계절이 왔다.
와, 눈 진짜 많이 와요.
올라프라고 그만 놀려요. 내가 오늘 또 왜 화이트를 입고 왔을까? 사람들이 처음부터 어? 올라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제
오늘은 바로 구독자님의 트럭을 만나러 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독자님을 모셔서 이 차량을 왜 사셨는지, 그리고 정말로 만족하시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럭 전문가 솔림 리뷰 들어갑니다.
비피디
앙!
예, 예, 아니요.
구독자님 안녕하세요. 인사 한 번만 부탁드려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다른 트럭도 많잖아요. 근데 이 볼보 트럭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볼보가 이제 그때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 차가 처음 나왔거든요.
네네.
평택 가가지고 계약금 치라고 바로 빼왔어요.
그럼 구독자님 혹시 가격이
아, 이억 되지요. <laughs>
차를 구매하실 때 리스로 사신 건가요? 아니면
현찰로 줬어요.
할부 나가는 거 없으신 거잖아요.
예, 할부 당하는 거 없어요.
그게 진짜 최고거든요. 저는 볼보 트럭이 전면부도 그렇지만은 측면부 가보시면은 타이어가 이십이 점 오 인치야.
미쉐린 타이어인데요.
그쵸, 역시 미쉐린이죠.
<laughs> 예, 예, 타이어가 좋아요.
근데 요게 마모가 조금 되는 것 같은데 트럭분들은 엄청나게 큰 짐을 맨날 싣고 다니니까 타이어 마모가 빨리 돼가지고 교체 주기도 되게 빠르다면서요.
예, 예, 그렇죠. 삼 년 정도 타거든요. 그래서 미쉐린 거는 좀 더 오래 타요.
타이어가 막 승용차처럼 네 개가 아니라 이건 여섯 개잖아.
열 개예요. 열 개에다가 열여덟 개예요.
그러면 한 짝딱 막 교체하면 도대체 얼마예요?
타이어 한쪽에 지금 육십오만 원 그렇거든요.
열 개 막 열여덟 개 교체하면 너무 많은데?
예, 돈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앞에 타이어는 어느 정도 마모가 되면 뒤로 밀어요.
이렇게 바꾸는 거.
예, 예, 그렇죠.
근데 구독자님, 원래 제 차에 하고 싶었는데 트럭 타이어만 할 수 있는 뭐 신기한 서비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예,
그 구독자님 저 자꾸 콧물이 나오네요. 그러면 구독자님 저 조금 많이 추우니까요. 우리 빨리 들어가면 안 돼요? 실내?
예, 들어가지 마요. <laughs>
구독자님도 빨리 들어오세요.
비피디
앙! 구독자님 되게 아늑하네요. 그리고 앞에 보세요. 눈 와요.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죄송합니다. 구독자님 그러면 요 볼보는 연비 어느 정도 나와요?
한 삼 점 오 정도 나와요.
아, 그러면 기름을 진짜 쏟아 붓는 거네 이거.
예, 그렇죠. 그래서 음,
아, 혹시 그러면은 한 달에 유지 비용 있잖아요. 막 유류비, 톨비, 보험 막 이런 거 다.
칠백만 원 정도 들어가죠.
하, 칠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제가 사실 구독자님을 여기로 부른 이유가 구독자님 타이어 보니까는 살짝 마모가 됐더라고. 그러면 또 교체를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게 바로 교체를 안 해도 되더라고요.
그런 게 있어요?
네네, 있어요. 아니 이게 트럭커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번에 만났던 트럭커 구독자분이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번 해볼까요?
그게 뭔데요?
저만 믿으십시오. 트럭 전문가 솔님! 비피디 앙! 요 타이어가 마모가 제일 많이 됐네.
이 축의 복륜 총 네 개의 타이어가 지금 많이 마모가 돼서 이거를 좀 어떻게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피디님, regrooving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어요?
Regrooving 전 처음 들어봐요.
홈파기는요?
처음 들어봐요.
<laughs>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걸요?
아, 나도 그랬는데 제가 또 트럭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솔님, 그러면 타이어 빨리 탈거해 주세요.
아, 나 못해. 나 눈사람이야.
아, 인정하는 거예요?
<laughs> 그만 물어봐. 자자자자랑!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계속 하셔야지. 지금 타이어를 탈거했는데 이게 복륜에 있는 안쪽에 있는 타이어거든요? 근데 tread가 거의 없어. 너무 마모가 됐죠?
그럼 내 손톱보다도 짧은데?
어, 이거 진짜 큰일 난다니까요?
근데 바꾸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아, 안 바꿀 건데요?
안 바꾼다고요?
아니, 이 미쉐린이 얼만데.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비싼 거는 비싼 값 한다. 그만큼 이 미쉐린 타이어는 이렇게 빨리 교체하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Regrooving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콧물 나왔어? 매니저님, 근데 이거 뭐 하는 거예요?
Regrooving 작업을 하기 전에 작업자 안전과 타이어의 어떤 손상에 대한 대비도 하기 위해서 바람을 빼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근데 매니저님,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regrooving, 홈파기에 대해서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Regrooving이 뭔가요?
Regrooving이 타이어의 <laughs> regroove, 예, 그루브도 맞고요.
그루브. <laughs>
수명 연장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경제적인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거 위험한 거 아니에요? 새 타이어로 교체하는 게 나은 거 아니에요?
음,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미쉐린 타이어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수명을 극대화해서 사용을 해야 고객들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타이어의 교체 시기를 늘리면 미쉐린에서는 환경 보존을 할 수 있다는 신념이 강해요.
아, 어,
그래서 그거를 미리 염두하고 안전고무를 넣어서 regrooving을 할 수 있도록 타이어를 설계를 하는데, 그로 인해서 고객들은 결국 교체 시점이 빨라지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오래 쓰는 걸 저희 모토로 좀 삼고 있습니다.
그쵸. 이 미쉐린 타이어가 싼 것도 아니고 최대한 쓸 수 있을 때까지 쓰고 안전하게 그 다음에 교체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네. 맞습니다.
어.
고객들의 전체적인 비용 절감이 돼야지만 우리 미쉐린이라는 브랜드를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장기적인 어떤 기업의 방향을 보고 선택받기를 원한다고 봐야죠.
어. 그러니까 옛말 하나 틀린 게 없어. 비싼 거는 비싼 값 한다. 그러면 홈파기 그러면 제가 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제가 왕년에 놀이터에서 홈파기 많이 해봤거든요.
홈파기.
<laughs> 제가 도와드릴 건 없을까요?
어, 많죠.
어, 그래요?
솔 먼저 잡아보실래요?
어, 네.
<laughs> 안전을 위해서 잠깐 거리를 지켜주시고.
네, 네. 어. 그러면 매니저님 홈파기는 언제 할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있는 적정 시점이 따로 있습니다. 너무 tread가 많이 남아 있어도 하기가 어렵고, 마모가 다 된 상태에서는 그거에 대한 어떤 효과가 좀 적고, 우리가 이 마모 한계선이 살짝 위로 올라오는 정도를 이에서 삼 밀리미터로 판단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보시면 삼 점 오 밀리미터가 나오는 요 시점 정도면 딱 좋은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어. 근데 제가 또 트럭 전문가잖아요. 제가 그래서 조금 지식이 있는데 고무축은 절대 건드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안전을 위해서 절대로 건드리지 않아야 되는 고무층이 따로 있습니다. 그 부분을 다 염두하고 타이어 설계가 되어 있고, 보시면 여기 미세하게 색깔의 차이가 있는데 under tread rubber라 그래요. 이 부분이 최종 보호 고무층이에요. 이 부분을 터치하지 않는 선에서 요 이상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아, 그러면 여기까지만 홈파기를 할 수 있는 거구나.
맞아요. 저희가 이 벨트층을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안전이 보장된 상태에서 팔 수 있도록 타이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실제 타이어에서도 이런 홈들이 할 수 있는 홈에 대한 가이드예요. 그래서 이만큼 이상을 하게 되면 저 안전 고무를 터치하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안전하게 작업을 하시라는 가이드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이 미쉐린의 비벤덤 마크가 마모 한계선이 표시되어 있는 건데, 이 부분을 잘 따라가 보시면 마모 한계선이 있고요. 그 안에는 regrooving을 할 수 있는 깊이가 또 표시가 같이 돼 있어요.
그러면 미쉐린은 처음부터 regrooving을 하라고 만든 타이어네.
그렇죠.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여기 보시는 요 regroovable이라고 마킹이 되어 있는 게 실제로 이 상용차 타이어에서는 이 홈파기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타이어 작업 과정을 지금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전체적으로 타이어가 regrooving을 하기 적합한 데미지가 없는지를 초기 검사를 하는 과정에 있고요.
어.
돌김이라든지 각종 데미지로부터 이 타이어의 컨디션을 판단하는 과정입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 돌김 진짜 잘 빼는데. Yes.
네, 험한 운행 환경에서 주행이 됐을 경우에는 이 부분에 손상이 깊이 파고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그 부분을 체크를 육안으로 한 다음에 녹이 슬지 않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네네. 아. 없다! 이제 없다.
네, 다른 손상이 없는 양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타이어로 보입니다. 타이어는 항상 편마모에 노출되어 있는 부속품이거든요. 지면에서 올라오는 여러 가지 다양한 환경에 밸런스 좋게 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가장 낮은 부분을 점검하기 위해서 사 등분 정도를 해서 점검을 하게 되고요.
아. 여기 완전 마모 심해.
어떤 부분은 심하고 어떤 부분은 덜 심하고 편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우리가 따로 검사를 합니다. 잠시만요.
마모 체크는 어떻게 하나요? 마모 체크! <laughs> 죄송합니다.
마모책, 우리 tread 홈을 따라서 각 내측과 외측에 균일하게 마모가 됐는지를 검사하는 건데요. 이렇게 마모가 됐고, 그쵸, 조금씩 다르죠.
여기는 이 점 칠이에요?
타이어의 마모도가 각 형상이 좀씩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동일하게 네 군데 정도를 체크를 하거든요. 이 타이어 네 군데만 체크를 조금 더 할게요. 네, 여기서 여기서 할게요.
매니저님도 같이 한번 해주세요. 마모 체크!
마모 체크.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아니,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아, 아시죠, 이거? 봐봐, 모르시잖아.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선생님, 수명 연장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비율로 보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명 연장이 된다고 보거든요.
네.
타이어 전체 수명의 한 사분의 일 정도가 다시 살아난다. 전체 수명 한 이십만 정도 타는 고객이라면,
그럼 오만에서 육만 킬로미터를 더 탈 수 있는 거예요?
네, 뭐 일반적인 트랙터 운행 조건에서는 그 정도 수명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우리가 보고 있고요.
저는 완전 조금 더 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많이 타네.
전체 수명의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수명이에요.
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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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와, 진짜 신기해. 매니저님, 이거 수명 연장만 되는 거예요?
수명 연장의 장점만 있으면 좀 아쉽겠죠. 더 많은 장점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안전이에요. 홈이 없을 때 배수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타이어가 미끄러워진단 말이에요.
응, 응. 아요. 어.
그 미끄러운 게 홈을 재생산하면 다시 물 배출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실제로 그립력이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홈파기를 안 한 타이어 대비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이유고, 가장 또 핵심적인 장점 중에 하나가 연비 절감이에요.
아.
연비 굉장히 민감하시지 않아요?
너무 민감하죠.
그쵸.
어.
지금 이 트럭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사대의 연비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얘를 하면은 그 연비도 올라가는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그 연비를 올리기 위함이고, 홈파기 작업을 하나만 한다 그래서 이게 극적으로 연비가 확 상승하지는 않을 거예요.
어.
하지만 이 장점을 알고 regrooving을 활용을 해서 세팅을 하게 된다면 시험 결과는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연비 절감 효과를 가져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홈파기를 지금까지 안 한 사람 진짜 바보네.
아쉬운 거죠.
왜냐면 바로 새 타이어로 교체하는 게 아니라 이 타이어를 쓸 수 있을 때까지 쓰고. 얼마나 경제적이야. 이 홈파기 하나당 얼마예요?
이게 하는 지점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작업 비용이 한 오만 원 정도 소요가 될 겁니다.
한 짝당. 타이어가 하나당 거의 육십오만 원이라고 하셨거든요, 우리 구독자님이.
맞아요. 예. 비용은 새 타이어에 십오 퍼센트 내외 선으로 투자하는 거에 비해서 수명은 사분의 일이 늘어나고 연비 효과도 있고 폐타이어 수명 주기를 늘림으로써 환경도 보존하고 뭐 이런 것들이 지구도 지키고.
지구도 우리가 지키는 거잖아요. 그러면 매니저님, 저 하나만 더 질문이요. 미쉐린 타이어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상용차들 타이어를 보면 이제 regroovable이라고 써 있는 타이어는 다 할 수 있고, 모든 타이어들이 상용차는 재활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안내는 하고는 있습니다.
아니, 나는 그냥 이거 파는 것만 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작업이 조금 있네요.
기술도 중요하지만 정확한 이해가 중요해요. 그래서 작업하면서의 실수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안내를 좀 더 드리고 있고 상세하게 작업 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좋아, 이제 가보자.
뭐가 좋아요?
정말 작업이 잘 됐습니다.
이거
완벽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생산된 그루브를 제거를 해볼게요. 쫙 돌려서 쫙 벗겨주세요.
우와, 우와, 이렇게 되는 거구나. 와, 완전 새 타이어야.
자, 계속 돌려주세요.
딴! 따란 딴 딴 빵! 딴! 매니저님이 이상하게 쳐다보셨어.
작업된 결과를 한번 볼게요.
아니 왜 이걸 나는 지금 알았지?
지금이라도 아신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트럭커분들도 이거 모르시는 분들 꽤 있을 것 같아.
이 결과를 보시면 왜 이렇게 활용을 안 했을지 굉장히 아쉬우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작업이 잘 됐는지 결과를 보기 위해서 홈 체크했던 부분을 살펴보시면 이 부분까지 팔 수 있다고 아까 작업 지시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홈을 깊이를 맞췄고 정확한 기준 하에 작업을 해서 이 홈 그루브 이하로 우리가 터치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정확하게 작업이 잘 됐습니다. 계속 한번 돌려볼게요. 전체 점검 한번 다시 한번 해보고, 아까 약, 예, 약 이 점 칠 부분이 최저 깊이였었잖아요.
아까 전에 이 점 칠.
그럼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칠 점 일 밀리미터. 그래서 이 tread의 최초의 깊이는 한 이십삼 밀리미터 정도 될 텐데 삼분의 일 정도가 살아났다, 그렇게 지금 보이는 그런 깊이예요.
이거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타이어가.
너무 아깝죠.
진짜 한 번 더 쓸 수 있는 타이어를 지금까지 우린 버리고 있었던 거잖아.
맞아요. 그렇죠.
그럼 지구가 아야해, 아야해?
많이 아야 하죠.
아야핑! 아야핑 알아요?
캐치핑, 티니핑, 미쉐린핑!
어? 티니핑! 미슐린핑!
너무 충격적이어서 핑핑 하다가 <laughs> 까먹었네. 잠깐만. 아, regrouping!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은 고무가 떨어져 나갔어요.
네.
결국은 그게 가져오는 거는 무게 감소에도 큰 효과가 있을 거거든요.
아.
재생산을 해서 수명을 연장하고 전체적인 어떤 교체 주기를 늘리는 것도 있는데, 이럼으로써 연비 효과에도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결정적인 어떤 증거기도 해요. 이 떨어져 나간 고무만큼의 타이어 중량이 줄어들었을 거 아니에요? 저항도 줄어들었을 거고.
그니까요. 저항성이 확실히 줄어들으니까 연비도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모로 좋은 작업인 것 같습니다.
매니저님, 저 홈파기 하고 싶어요.
해보세요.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나 이런 거 너무 재밌어. 시켜만 주십시오.
손 시렵거든요.
미쉐린 장갑도 나와요? 미쉐린 장갑 왜 나 안 주냐?
요걸로 하면 더 멋지지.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 근데 지지는 거더라고요. 아까 전에 보니까 막 연기 나는 거죠.
열로 파는 거기 때문에 다리미보다 훨씬 뜨거운 열로 고무를 녹이는 거예요.
다리미네, 다리미.
자, 자세는 스쿼트 많이 해보셨죠?
네.
스쿼트 하시는 자세. 거기서 살짝 일어나고 왼쪽 다리만 좀 뒤로 안정적인 자세를 취하라는 얘기예요.
네네.
바로 이제 열이 발생하기 시작하거든요.
아, 밀착이 되면서.
완전하게 밀착이 된 상태에서 그래서 이렇게 밀고 나가면 그때 이제 열이 타이어를 녹이는 거예요.
아,
아, 한 방에.
이 정도면 나도 할 수 있지. 제가 자동차 유튜버 아닙니까? 그 다음에 다리를 탁 올려.
다리 하나 올리고 이 쇳덩이가 접촉이 되는 순간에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네, 그때 이제 타이어가 깎여 나가기 시작할 거예요.
열이 발생해. 네, 힘을 줘.
네, 힘을 주고 다시 올라오죠.
힘을 줘, 힘을 줘.
미는
선생님, 선생님 안 돼요. 선생님, 나 안 할래요. 선생님 불러요.
전문 작업자가 필요하다. 연습 많이 하셔야겠네요.
비피디?
네, 지금까지 미쉐린 홈파기 한번 해봤는데요. 구독자님 이거 보세요. 완전 새 타이어예요.
너무 좋네. <laughs> 네.
여기가 특히 마모가 많이 됐던 데 있거든요.
이게 한 일 년 더 쓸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눈도 많이 맞고.
그리고 저기 봐봐요. 눈 엄청 많이 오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월동 준비도 끝!
아, 이제 신경이 좀 덜 쓸 것 같으네.
저도 구독자님한테 이렇게 홈파기 해가지고 새 타이어 만들어 드릴 수 있어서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아, 아, 이게 월동 준비 끝난 것 같아, 이제.
나와주셔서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그래도 안전 운전 아시겠죠?
예, 예.
그리고 구독자님, 저 나중에 이거 진짜 좋았는지 안 좋았는지 제가 후기 들으러 갈 테니까는 꼭 알려주셔야 돼요. 제가 출애라 자격증 따가서 갈게요.
Regrooving이라는 서비스를 모르셨던 분들은 오늘 진짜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전성이나 내구성 그리고 유지비 측면에서도 정말로 좋기 때문에 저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서비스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 주차장 가셔가지고 이 타이어 측면에 regroovable 써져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안녕.
눈, 눈.
눈놀이 하러 가자. 안녕. <laughs>